안녕하세요. 넥스트시티포럼 대표 김동근입니다. 도시의 질문과 대안을 던지는 넥스트시티 포럼에서 유튜브를 통해서 포럼을 진행하게 됐습니다. 첫 번째 주제는 생태도시입니다. 이석훈 교수님, 임봉 교수님을 모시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생태도시에 대해서 질문과 대안을 던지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 함께 시간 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시작하기에 앞서서 생태도시에 대한 정의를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생태도시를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선 자연과 인간이 조화를 이루겠다라고는 가치에서 출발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면 지속 가능한 발전을 추구하는 도시 시스템을 갖출 것인가. 그리고 시민들이 생태 친화적인 라이프 스타일을 가진 도시를 어떻게 만들어 볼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이 바로 제가 생각하고 있는 생태 도시입니다. 두 분들께서도 동의해 주신지 모르겠습니다.
예, 동의합니다.
동의하고 있습니다.
네.
세계경제포럼에서 발표한 이천이십일 년 글로벌 리스크 보고서에 의하면 아주 놀라운 일이 있습니다. 세계를 위협하는 상위 다섯 개의 환-, 문제가 있는데 그 중에 환경 문제가 위에서부터 다섯 가지의 중요한 것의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환경 문제는 인류의 위협이자 우리가 해결해야 될 숙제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환경 문제에 대해서 저희들이 느끼는 위기의식은 일상생활에서도 늘 느끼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나의 예를 들어서 미세먼지 문제 굉장히 심각하죠. 최근에 충격적인 통계를 하나 봤습니다. 오이시디의 미세먼지 먼지의 오염도가 높은 도시 백 개의 도시를 중에 우리나라의 도시가 무려 마흔네 개가 포함됐다고 합니다. 또 다른 보고를 보니까 더 놀랍더군요. 백 개 도시 중에 육십 개 이상이 우리나라 도시가 포함된다는 그런 자료도 봤습니다. 대한민국 일회용품, 특히 플라스틱 소비가 무척 많은 나라입니다. 우리가 통상 생각하기에는 미국이 가장 일회용품을 많이 쓰고 플라스틱을 가장 많이 쓴다고 생각하는데요. 놀랍게도 일 인당 일회용품 플라스틱 사용량에서 비교를 해보니까 미국보다 우리가 일 점 오 배를 많이 쓰고 있고요. 또 일본보다는 두 배나 더 많이 쓰고 있습니다.
폭염이나 한파, 가뭄 등 기상이변은 이제 일상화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러한 생태 위기가 발생했을까요? 여러 가지 원인이 있겠지만 그 중에 급격한 산업화 그리고 도시화 진행 과정에서 환경을 도외시한 성장 위주의 개발 정책이 가장 큰 원인 중에 하나라는 지적들이 많습니다. 우리는 이제 생태도시를 지향하면서 이 생태도시를 어떻게 우리가 정책적으로 뒷받침할까 하는 많은 고민들을 하게 되는데, 다행스럽게도 우리보다 앞서서 그러한 정책들을 만들고 시행해온 해외의 우수한 사례가 있어서 몇 가지 해외 사례들을 짚어볼까 합니다. 저는 세 가지의 도시를 생각하고 있는데요. 독일의 프라이부르크, 미국 포틀랜드, 브라질 꾸리찌바를 예로 들고 싶습니다. 독일의 프라이부르크는 제가 부시장으로 근무했었던 수원시와 자매결연을 맺고 있는 도시라서 제가 특별히 관심을 가지고 프라이부르크는 지켜볼 수 있었습니다. 프라이부르크는 칠십 년대에 탈원전을 시민들의 의지로 탈원전을 관철시키고 그들이 생태도시에 있어서 무엇보다 앞서 있는 도시입니다. 도심 내 자동차의 통행량을 줄이고 그리고 그 결과로 대기오염도 상당히 줄어든 도시라고 생각, 알고 있습니다. 도심 외곽에 큰 주차장을 만들고 도심 내에 들어오는 것은 대부분 자가용이 아닌 대중교통으로서 이런 정책적으로 바꿔가고 있는 도시 중에 하나로 저희들이 기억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포틀랜드는 저희들에게 시사하는 바가 대단히 큽니다. 우리 한국처럼 도시를 개념하면 먼저 떠오르는 것이 성장, 확장, 개발 등등의 단어가 먼저 떠오르는데, 포틀랜드는 작은 도시를 지향하고 도시가 시민들의 삶의 질을 위해서 어느 정도의 적정한 도시인가를 오래전부터 고민했던 도시로 알고 있습니다. 포틀랜드 하면 무엇보다 도시개발을 하는 분들에게서 떠오르는 것이 콤팩트한 도시라는 그런 것입니다. 걸어서 이십 분 생활권 내에 도심에서의 생활에서 필요한 모든 핵심 시설들이 같이 밀집시켜서 생활하는데 불편함이 없도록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어, 포틀랜드 생태 도시에 대해서 그 도시가 얼마나 중요한 일을 했는지에 대해서는 하나의 도표로 설명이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천구백구십 년을 기준으로 해서 약 이십오 년 지난 시점에 미국의 도시들이 이산화탄소 배출량이 어떻게 됐는가를 조사한 자료를 보니까 미국 도시들은 평균적으로 칠 퍼센트 이상의 이산화탄소 배출이 늘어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포틀랜드는 놀랍게도 이십일 퍼센트가 감소했다라고 하는 수치를 보여줍니다. 매우 기적과 같은 일이라고 하지 않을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다음으로는 브라질의 꾸리찌바를 한번 살펴보고 싶습니다. 대중교통 시스템에 있어서 세계에서 가장 앞선 그런 정책을 표현했다라고 하는 곳입니다. 또한 꾸리찌바는 공원 등 생태 공간 확대를 위해서 아낌없는 투자를 해온 곳으로 유명합니다. 지난 삼십 년 동안 일 인당 공원 면적을 무려 백 배 이상 증가시켰다라고 하는 곳입니다. 저는 지금 소개한 세 개 도시를 통해서 배워야 할 점을 몇 가지 뽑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선 제가 눈여겨보게 되는 것은 기존의 자동차 중심의 도로 교통행정에서 어떻게 하면 보행 중심으로, 어떻게 하면 자전거 중심으로 행정이 바뀌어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동차 교통에 있어서도 승용차 중심이 아니고 어떻게 하면 대중교통 중심으로 교통체계를 바꿔가고 있다는 하는 공통점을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일회용 쓰레기를 최소화하고 쓰레기를 자원화하고자 하는 것에 다 앞장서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녹지 공간을 최대한 확충하려고 하는 정책의 공통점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점이 가능하기 위한 것을 통해서 방법론으로는 시민과 행정과 전문가의 거버넌스 구축이 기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생태도시는 짧은 기간 내에 이루어질 수 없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긴 시간 정책의 일관성을 가지고 가야 되고, 그리고 정책을 기획한 것으로서만 되어지는 것이 아니고 그 공간에 살고 있는 모든 시민들이 함께 실천해 갈 때만이 반드시 성공으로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이고, 이 세 도시는 바로 그러한 사례, 그리고 그래야만 한다는 것을 저희들한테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생태도시는 기본적으로 한 다섯 가지 방향 정도는 저희들이 생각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선 자연과 사람이 갖는 그 가치가 회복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도시의 성장 그리고 발전, 경쟁력, 그 무엇보다 앞서는 것은 자연과 사람에 대한 가치가 우선 앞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에너지를 덜 쓰는 도시 시스템에 대한 구축의 문제입니다. 기후환경 변화에 있어서 상당 영향을 주고 있는 것이 바로 우리가 에너지를 어떻게 소비하는 것과 관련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노력하기에 따라서는 도시가 분명 에너지를 적게 쓸 수 있고, 그리고 쓰더라도 환경 오염에 최소화시킬 수 있는 에너지들이 있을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도시의 발전이라고 하는 것이 결국은 후손들과 함께 지속적으로 도시가 공존하고 발전해 갈 수 있는 지속 가능한 발전을 어떻게 추구할 것인가 하는 것들이 우리가 놓칠 수 없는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실천을 통해서 이루어지게 되는 생태도시는 시민들의 주도적인 역할이 중심이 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많은 시민들이 이제 생태에 적합한 라이프 스타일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많은 시민들의 요구하는 것을 우리 도시가 어떻게 담을 것인가 하는 것이 제가 생각하고 있는 기본 방향들입니다. 그럼 우리가 생태도시를 실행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안에 대해서도 생각해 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구체적인 방안, 어찌 보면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부분들이 대부분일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우리의 생각들이 관성적으로 이어져 오고 다른 분야에 있어서의 생각들로 좀처럼 옮겨가기가 쉽지 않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도시는 어찌 보면 많은 이해관계가 의해서 만들어져 있는 공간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나의 변화를 주기 위해서는 그 속에 새로운 갈등들이 많이 생기게 될 겁니다. 어떻게 사회 구성원들이 담론을 형성하면서 이 부분들에 대해서 실천 전략을 하나하나 실행해 가느냐가 핵심이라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로는 도로교통의 정책의 전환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자동차 중심에서 자전거, 보행 중심으로 저희가 에너지를 적게 쓰고 그리고 생활에 가깝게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그러한 도로교통정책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자가용 중심에서 대중교통 중심으로 가는 것, 우리가 다른 나라 사례에서도 배울 수 있습니다. 우리 일상 경험에서 보면 인도를 좁히고 차도를 넓히는 것은 많이 봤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반대로 차도의 폭을 좁혀서 인도를 넓히는 건 아직 우리에게 익숙치 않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정책적으로 진지하게 생각해 봐야 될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퍼스널 모빌리티나 공유 모빌리티 활성화시키는 부분도 역시 지금 이 시대에 우리의 또 다른 대안적인 교통정책이 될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둘째로 쓰레기를 덜 버리고 그리고 쓰레기를 자원으로 활용하는 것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쓰레기 배출은 우리 시민 한 사람 한 사람의 노력에 의해서 줄여져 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일회용 플라스틱 사용이 코로나 이후로 배달 문화가 늘어나게 되면서 일회용 물품의 쓰레기가 폭증을 하는 것을 우리 언론을 통해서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해서든 이 부분을 줄여갈 것인가 라고 하는 부분들에 대한 아이디어들을 모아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안 쓰는 물품을 공유하게 되는 중고물품 거래 플랫폼의 활성화 같은 것들도 좋은 대안이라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로 생태 공간을 확대하는 데 지속적인 정책적 노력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시민들이 즐길 수 있는 생태공원, 예를 들어 공원, 숲, 도시 텃밭에 대한 확대, 관심과 정책적 의지만 있다면, 시민들의 호응만 있다면 얼마든지 가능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유휴부지의 토지 매입을 통해서 공공생태 공간을 확보하는 것은 생태도시가 지향해야 될 굉장히 중요한 정책 목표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공원이나 숲의 저수지 등의 생태 공간을 시민들이 휴양 공간, 그리고 시민들의 정서 향유, 시민들을 위한 활용도를 높여가는 그것 또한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다음으로 생태 일자리 창출에 대해서 한번 고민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떤 정책이든 그 정책이 지속되기 위해서는 그 정책이 갖는 경제적인 효율성, 그리고 그 정책이 실제로 일자리를 통한 선순환이라고 하는 부분, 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주변의 생태도시 활동가들 많은 분들이 활동을 합니다. 그분들의 활동이 일자리로 바로 이어질 수 있는 방법들 찾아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생태관광, 도시농업, 유기농 마케팅을 통한 일자리 창출 우리 주변에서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이 부분들에 대해서 더 관심을 가져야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는 생태도시를 위한 민간 거버넌스 구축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습니다. 생태도시 어느 한 사람의 노력으로 되어지는 것 아닙니다. 시민들이 중심이 돼서 전문가, 행정이 함께 목표를 설정을 하고 그 방향을 공유하고 그 과정을 공유하고 그리고 지속적인 노력을 통해서 실천할 때만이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생태도시는 어느 누구의 기획에 의해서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모두의 손을 잡은 실천을 통해서만이 이루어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